어떤 모습이었냐면
예,
중국옷 정장이야.
예,
예를 들자면 우아래를 좋게 입었는지 단추를 잠그고 했는지 중국옷 같은 옷이 그런 옷을 우아래 딱 입고 한 거 있는데 요만큼 요만큼에서 자기가 뭘 하고 있고 우리는 여기서 또 뭘 하고 있고 우리 이런 모습을 한 두 번 모양이 보였고 그랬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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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보통 때는 저녁마다 꿈 낄 때 다른 어떤 꿈을 뀌어도 아침에 생각이 안 나.
예,
근데 그 한 두 번 꿈 낀 놈은 지금도 생각이 나네.
예. 천국에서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곳에 아렌 할라 세레나
어,
빌라레레 만나보자 만나보자.
만, 아, 그날 아침 천국에서 만나자.
그날 아침 그곳에서 만나자. 만나보자.
화이대 잘라
만나라 베레나 렘 빌라베레네 만나보자
화이대 야, 야, 화이대
만나보자. 그날 아침 천국에서 만나자.
화이대
아멘. 아멘.
와와와와와와와와와
아멘. 할렐루야.
화이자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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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께 영광 찬송 감사 아멘 했었지.
영광 찬송 할렐루야.
그래 화이자 화이자
아멘. 할렐루야. 아멘.
화이 화이
아멘. 아멘. 아멘.
화이자 화이대.
할렐루 할렐루야.
이런 거 다 이끼 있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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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에,
미끄러워. 조심해. 그래서 내가 여기서 놀고 있는 거야. 아니 성운이 없고 옛날에 해수욕장 같은 데 가갖고 저렇게 있긴 있는 창창한 세멘트가 있잖아.
에, 에, 에,
넓은 데가.
응, 어.
저렇게 업고 가다 거기서 쫙 미끄러졌어. 그래갖고 엉덩방아 뛰었어.
<laughs>
그래갖고 얼마나 좋고 살고 병원 안 가고 살고 살았어.
아니, 성훈이는 안 다쳤어요? <laughs> 아이고, 아, 예.
끝까지 업고 있더라고. 세 살, 세 살이고. 그러니까 몇십 년 전이야.
이, 이 바위 위에 이끼가 제일 무서운 거예요, 이게.
그래요.
예.
이게
방법은 신발 위에다가 양말을 신고 가면 안 미끄러지는데.
하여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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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걷다가 그랬으니까 못 말으려고 그랬느냐 하면 이런 데 조심하라.
예. 예. 그럼요, 그럼요. 어.